근데 집에서 뭐 무거운 물건을 옮기거나 사무실에서 무거운 어떤 짐이나 가구를 옮길 때 항상 허리를 생각하면서 고민하면서 걱정하면서 이렇게 옮겼었는데, 어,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창 이슈가 됐었던 상품이죠. 지코 크레인이라고, 그 이거 보시면 이게 지렛대고요. 여기 이제 구성에 네 개의, 어, 네 개 발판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, 무겁습니다. 진짜 이 성인 남자 한 세네 명 정도가 있어야 좀, 어, 손쉽게 옮길 수 있는 건데, 일단 이 지렛대를 가지고요, 여기다 넣어준 다음에 올려요. 올려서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대주고요. 네. 이 지렛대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견딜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옮겼죠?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끌기만 해도 일단 끌려요. 그리고 반대쪽에 가서 이렇게 반대쪽에 있으니까, 아, 저거 두 개를 한, 한 것만으로도 이렇게 옮기기가 수월합니다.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. 또 이 지렛대를 살짝 넣어서 들어 올려주고 이걸 끼워주고, 네, 됐죠? <laughs> 그러면은 이 마법이 펼쳐집니다. 예. 내가 식탁을 옮기고 싶은데 이게 원목 식탁이 너무 무거워서 할 수 없어. 이렇게 옮겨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혼자서도, 여성분들이라도 주부님들이라도 쉽게, 아, 배치를 옮길 수가 있죠. 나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옮기고 싶어. 들지 않고 그냥 가볍게. 네. 다 됐으면 이거 가까이 좀 찍어줘요. 올려서 지렛대를 사용해서 빼주고, 어, 지렛대를 사용해서 빼주고, 네, 이렇게 간편하게 혼자서 밑에 바닥에 어떤 그 기스나 이런 거 없이 간편하게 옮겼습니다.